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굉장히 이 국가적 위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마스크까지 끼고 이렇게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들께 저자를 대표로 제가 인사 말씀드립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은 저희 여성 연구자 선을 넘다라는 책에 저희가 북토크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오늘 간략하게 시작 전에 제가 그 순서를 말씀을 드리면 제가 우선 이 책의 의도 그리고 과정 그리고 각 챕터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말씀을 우선 드리고요. 그다음에 경향신문에서 이제 국제부 기자로 굉장히 소위 말하는 <laughs> 감조가 굵으신 구정은 경향신문 기자님께서 이 책의 논평하시기 전에 저자들이 굉장히 가볍게 자신들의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떤 이야기들을 주로 담았는지 아주 간략하게 3분에서 5분 정도로 돌아가면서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구정은 기자님께서 전체 책에 대한 논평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사실은 제가 어제 잠이 잘 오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처음에는 약간 책거리하는 기분으로 아, 북토크하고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늘 신청을 해주셔서 정말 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지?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멀리 와주신 분들을 실망시키지 않고 재밌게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지금 이 책의 내용대로 저희들의 어떤 그 솔직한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드릴 예정이고, 그래서 이렇게 이 자리까지 와주신 분들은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제 소개를 안 드렸는데요. 저는 서울대학교 아시아연구소 서아시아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구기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좀 책의 의도를 얘기하려니까 너무 딱딱하게 할 것 같고요. 제가 본격적으로 저자들이 자신의 어떤 책의 의도나 이런 것들을 말하기 전에 저희 책이 어떻게 기획이 되었고 진행이 되었는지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때는 2018년 11월에 막 단독 저서를 내고 굉장히 up돼 있었던 엄은희 박사님께서, 서울대학교 아시아연구소 동남아 센터에 계시는 엄은희 박사님께서 이제 저를 호출하셨어요. 자, 구기연 박사, 우리 현장 연구하는 여성들 동지들 모아서 책 한번 써보는 거 어때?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나 너무 책 내고 싶어! 막 이러시면서. 그래서 제가 아, 뭐 좋죠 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그때부터 사실은 지금은 결론적으로 10개 지역, 12명의 연구자, 의도치 않게 일본 2명, 중국 2명이 이제 되었는데 각 지역에 한 명씩 대표적으로 인류학자들 뿐만 아니라 현지 조사를 한 지리학자, 그리고 정치학자, 그리고 국제개발학을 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그래서 저희는 사실은 이게 한 여름쯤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책이 그렇더라고요. 정확하게 1년 전에는 저희가 이제 원고를 냈는데 여기 계시는 출판사 사장님께 굉장히 야단을 맞았어요. 아, 이대로는 안 됩니다. 이대로 책을 못 냅니다. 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 쓴다고 썼는데 아, 이게 잘 먹히지 않네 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굉장히 열심히 서로의 글을 쓰면서 서로의 글을 읽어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는 뭐 지구를 누빈 뭐 이러니까 너무 한비야 필 나는 좀 <laughs> 그런 제목이 되긴 했지만 사실은 저희가 그때부터 저희 글뿐만 아니라 서로의 글들을 읽어주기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바로 뒷사람의 글, 그리고 앞사람의 글, 그리고 같은 지역의 글, 그리고 같은 전공의 글들을 서로 읽어나가면서 어떻게 보면 지금 책이 완성이 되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뭐 여기 계시는 현지 조사를 경험을 해보신 인류학자들뿐만 아니라 뭐 지리학자, 그리고 뭐 건축학자도 계시고 그 사회과학 그리고 인문학자들이 계시겠지만 이런 분들이 사실은 우리가 현지 조사를 가면 그 인류학 질적 조사 방법론에 나오는 자, 현지에 도착한다. 현지를 파악한다. 그리고 현지인들과 만난다. 라포를 형성한다. 굉장히 아름답게 연구 결과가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막상 현지에 만나면 사기꾼도 만나고 나를 외면하는 사람들도 만나고, 그리고 그 와중에서도 굉장한 좋은 행운을 만나기도 하는 굉장히 여러 가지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이야기들을 보통은 술자리나 아니면 수다스럽게, 아, 근데 현지에서 근데 그럴 때 있잖아, 뭐 이렇게 하는 거야, 뭐 뒷담화 하듯이 아니면 후일담을 얘기를 하듯이 그렇게 굉장히 많이 공유되었던 그런 이야기들을 사실은 저희는 하나의 책으로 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12명의 의도했던 것이죠. 12명의 여성학자들이 주로 이 현지 조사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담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책의 이제 제목이 여성 연구자 선을 넘다잖아요. 이 선을 넘다라는 말이 이토록 좀 그나마 좀 선을 넘는다는 말은 굉장히 좀 불경스러운 <laughs> 원래 그런 단어인데, 그런 단어들이 아니라 여기 12명의 저자들은 끊임없이 문화적인 선, 그리고 나라의 어떤 경계라는 선, 그리고 어떤 사회적 장벽뿐만 아니라 그런 무수한 선을 이제 넘은 그런 이야기들을 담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그 지역, 현지 지역의 선뿐만 아니라 사실 우리 여성 연구자들은 한국 사회 내의 선에도 늘 부딪혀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좀 주로 드리고 싶었고요. 제가 좀 더 길게 하면 좀 지루할 것 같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저희 이제 책 안에 세 가지 파트로 나누어져 있는데 그 부분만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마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장에서 구입을 하시면 특별히 오늘만 굉장히 <laughs> 대폭 할인된 2만 원으로 판매가 되어 있으니 혹시 책이 없으신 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첫 번째 챕터를 보시면 첫 번째 챕터는 나의 현장 바뀌어간 질문들이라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 현장은 끊임없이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제가 수많은 저 역시도 한 20개 정도의 그런 질문지를 주제별로 다 파악해서 갔지만 그 앞에서 말문이 턱턱 막히는 그런 경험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장에서는 주로 현장에서 우리가 만날 수밖에 없었던 예측 불가능했던 그런 현장의 이야기들을 이제 주로 담았고요.
두 번째 장에서는 낯선 사람들 사이에서, 어떻게 보면 해외 현지 조사, 즉 질적 조사라는 방법은 사실은 이 사람들, key informant라고 불리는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은 그런 정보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인류학적인 교과서나 어떤 질적 연구 교과서에서 늘 이 현지인들과의 만남은 가장 중요한 그들이 즉 이제 주요 정보 제공자가 되고 낯선 사람들 사이에서 라포를 형성해서 굉장히 아름답게 이제 연구 결과가 나오는 것인데, 사실 가장 무서운 것이 이 주요 정보 제공자 혹은 낯선 사람들이고, 그리고 가장 예측 불가능한 사람들 역시도 낯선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는 각 현지 조사자들이 그 낯선 사람들 사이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제 현지 조사를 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 3장에서는 관찰과 참여의 경계 위에서라는 제목으로 해외 현지 조사라는 방법이 단순히 참여 관찰이나 관찰자로 남지 않고 나도 하나의 활동가가 될 수 있고 적극적인 참여자가 되는 그런 과정들을 이 3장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 여성 연구자 선을 넘다, 그리고 12명의 여성들이 주축이 된 그런 책이긴 하지만 사실은 여성 자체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현지조사 방법에 대한, 방법론에 대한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담고 있고, 그리고 이 해외 현지 그 경험은 사실은 그냥 교과서 혹은 이론으로만 풀 수 없는 그런 굉장히 다양한 그런 모습이 담겨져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 이 안에서 저희는 다른 책에서도 볼 수 없는 실패담, 그리고 변경담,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두었어요. 그래서 이 저희 챕터 중에 노고운, 지금 오늘은 오지 못한 노고운 선생님께서 이런 이제 제목을 지었는데, 하지 않은 현지조사는 없지만 실패한 현지조사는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모든 실패한 현지조사조차도 궁극적으로는 하나의 연구의 과정임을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가 혼자 <laughs> 막 하려니까 굉장히 버거운데요. 어서 각 이제 연구자들을 모시고 각자 어떻게 자신들의 주요 이제 책 내용들을 구성을 했는지부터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